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국어 수업을 함께하고 있는 문호쌤 류효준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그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아홉 번째 시간과 다음 열 번째 시간은요, 아주 특별한 시간이에요. 독서 단원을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선생님 일 학기 때 연극 단원과 독서 단원이 국어책 안에 있다라는 이야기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 기억나나요? 네, 그래서 일 학기 때는 국어 마지막 시간, 열 번째 시간 때 연극 단원을 살펴보았고요. 그리고 독서 단원은 이 학기 때 한다고 했죠. 그래서 독서 단원, 이 독서 단원을 아홉 번째, 열 번째 시간 때 하고 이 학기 국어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교재를 보면서 그 독서 단원을 함께 공부해 볼까요? 네, 아홉 번째 시간 독서 단원 공부하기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까지 있으니까 오늘 첫 번째 공부를 하고 다음 두 번째 시간의 공부가 이어진답니다. 아홉 번째, 책을 읽고 생각 넓히기입니다. 아무래도 책을 읽고 독서 단원이다 보니까 책 읽고 또 어떻게 하면 생각을 넓히는지 우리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해요. 교재를 폈나요? 아홉 번째 시간, 책을 읽고 생각 넓히기 일. 여러분 이름을 적어주세요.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독서 단원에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독서 단원은 국어책 육 학년 이 학기에 가에 있어요. 가의 앞부분에 독서 단원이 있는데 혹시 살펴본 적이 있나요? 살펴본 적이 있다고? 아, 보고만 지나쳤다라는 친구도 있네요. 이렇게 독서 단원을 눈여겨보지 않은 친구도 있는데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요약해서 가장 중요한 내용을 이번 기회에 같이 살펴보도록 해요. 선생님이 국어 교과서에 있는 독서 단원을 가져왔어요. 팔 쪽과 구 쪽에 나와요. 이렇게 한번 책이 있는 친구들은 펴서 확인을 해봐도 좋아요. 이번 독서 단원을 통해서는 우리가 책을 읽고 한번 생각을 넓혀볼 거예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읽을 책을 정하고 책을 읽는 목적을 활-, 확인해 봅시다. 즉, 독서 전에 할 수 있는 활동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우리 독서 전에는 읽을 책을 정하고 책을 읽는 목적을 확인해 볼 텐데 두 가지 활동으로 진행돼요. 먼저 읽을 책을 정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책을 읽는 목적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나서 독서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학교에 도서관 있죠? 여러분 학교의 도서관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네요. 도서관에 가서 책을 골라본 적 있나요? 빌려본 적 있죠? 아, 많이 빌려봤다고요? 네, 우리 학교에도 이렇게 도서관이 있습니다. 도서관 아마 여러분들의 도서관이랑 조금 비슷하게 생기기도 했고 다르기도 할 텐데 여러분도 도서관에 가면은 이렇게 수많은 책들이 꽂혀있는 책장이 있고 그 안에 여러 책들이 있죠. 여기에 여러분은 어떤 책을 골라 읽나요? 주로 어떤 책을 빌리나요? 아마도 여러분이 관심 있는 책을 빌릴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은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우리 조-, 책에도 다양한 종류가 있는 것 알고 있나요? 여기 혹시 책장 옆에 책의 종류를 적어놓고 표시해 놓은 것 혹시 본 적 있나요? 이게 바로 분류예요. 책을 분류해 놓는 것인데요. 우리나라는 책을 이렇게 열 가지로 분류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책을 열 가지로 분류해 놓은 거 본 적 있나요? 혹시 우리 도서관의 총류, 그리고 철학, 종교, 사회가, 순수가, 기술가, 예술, 어학, 문학, 역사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놓은 것들 본 적 있나요? 아, 본 적 있다고. 특히 뭘 봤나요? 문학을 봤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읽는 수많은 책들이 여기 팔백 번 안에 있는 문학 책들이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이 가져온 여기 사진을 보아도 혹시 여기 작은 글씨인데 보이나요? 문학 코너예요. 여기도 문학 코너네요. 문학 코너 이 안에 수많은 책들이 시, 수필, 소설, 일기, 동화, 동요 등 우리가 즐겨 읽는 책들이랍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책을 골라 읽어본 적이 있는데 아마 이 다양한 책들 중에서도 여러분들은 관심 있는 책을 고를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것에 관심 있나요? 그리고 또 어떤 일을 하고 싶어 하나요? 선생님 궁금해요. 여기 있는 친구들도 각자의 관심 분야가 있고 나중에 커서 하고 싶은 일들이 있어요. 세 명의 친구들이 자기가 이것이 하고 싶다 하면서 관심 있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볼게요. 나는 가난한 나라의 어린이들을 돕고 싶어. 그래서 인권을 보호하는 인권운동가가 될 거야. 나는 축구를 정말 좋아해. 실력 있는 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 나는 어떤 일을 하며 살고 싶은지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 책을 읽으며 찾아보고 싶어. 네, 이 세 친구 나오네요. 첫 번째 친구는 인권운동가가 되고 싶대요. 좀 이렇게 가난한 나라의 어린이들을 돕는 인권운동가. 이게 관심 있는 일이네요. 두 번째, 여학생은 아, 축구 정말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축구 선수가 되고 싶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두 친구는 인권운동가 혹은 축구와 관련된 책을 찾아보면 좋겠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하고 싶은 일이 있나요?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은 바로 그런 책을 찾아보면 돼요. 근데 내가 아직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모르겠는 친구 있어. 마치 누구처럼? 맞아. 여기 있는 세 번째 친구처럼, 아, 선생님, 저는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나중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 그런 친구들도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다양한 책을 통해서, 아, 내가 관심 있는 일을 찾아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책을 통해서는 우리가 새로운 정보를 얻고 간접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이 하고 싶은 일 한번 예시로 적어와 봤어요. 선생님, 변호사라는 직업을 하고 싶어요 라는 대답을 준비했는데요. 이것은 여러분, 변호사는 바로 직업을 말하죠. 커서 장래 희망, 직업적인 부분에서 내가 변호사가 되고 싶다라는 것을 설명했어요. 근데 이런 직업으로 나를 표현해도 좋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이렇게 직업으로 표현해도 좋은데 또 한 개 표현했으면 하는 일이 있어요. 뭐냐면요. 사람들의 인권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일과 같이 어떤 내가 미래에 추구하고 싶은 가치가 뭔지 적어줬으면 좋겠어요. 즉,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건지 나의 가치관을 적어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직업을 적어줘도 좋고 가치관을 적어줘도 좋고 혹은 둘 다 적어준다면은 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겠죠. 선생님은 사람들의 인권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변호사가 되고 싶다고 했어요. 그 까닭을 보면 요즘에 뉴스를 보면 차별받고 억울한 사람이 발생하는 것이 안타까워요. 그리고 사회에서 우리 육 학년, 오 학년 사회 시간에 우리가 배운 걸 돌아보면은 인권 배웠잖아요. 그리고 정의, 공정 배웠던 거 기억나요? 도덕 시간에도 그때 배웠던 인권과 사회 정의가 유지될 수 있도록 스스로 노력하고 그리고 도움을 주고 싶기 때문에 여기 사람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변호사가 되고 싶어 라고 글을 적어보았어요. 이렇게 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알아보고 그리고 여기 적어보세요. 근데 아직 내 관심 가는 일과 그리고 어떻게 미래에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을지 모르겠다고요? 당연히 모르는 친구들이 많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우리는 그것을 찾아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재밌는 사이트를 한 개 소개해요. 인터넷에 커리어넷이라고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은 진로 정보망 커리어넷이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거기 들어가면은 화면이 여기 있는 왼쪽 화면과 같아요. 꿈, 미래, 진로, 함께하는 진로 정보망이라고 커리어넷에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이 중에 초등학생이잖아요. 초등학생을 클릭하면은 우리 초등학생이 이용할 만한 수많은 활동과 정보가 나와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여기에다가 궁금한 것을 단어를 넣고 그리고 검색 버튼을 누르면은 여러분들의 다양한 관심 분야에 대해서 어, 정보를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커리어넷에 가면은 검사를 할 수 있어요. 이러한 검사를 통해서 나의 특성을 파악하고 적합한 직업과 그리고 그 직업을 갖기 위한 학과 정보, 어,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 그리고 대학교까지 어떻게 하면은 이러한 직업을 가질 수 있는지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어요. 한번 커리어넷 접속해 보세요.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알게 됐으면은 조금 꿈을 이루기 위한 인생 계획을 적어보면 더 좋아요. 여러분 지금 십 대죠? 근데 조금만 나이를 먹으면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천천히 나이를 들어가면서 여러분 꿈을 이루도록 노력해 나갈 거예요. 십 대 때는 우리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커리어넷을 통해서 혹은 책을 통해서 혹은 친구들과 얘기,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우리의 꿈을 찾아가는 시기예요. 그것을 탐색하는 시기라고 해요. 이때 여러분은 어떤 목표와 할 일을 하면 좋을지 어떻게 찾을 것인지 여기에다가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커리어넷 거기에 들어가서 검사해보기와 같은 것도 참 좋은 목표예요. 이런 식으로 적어줄 수 있겠죠. 이십 대 때는 여러분들이 어른이 되는 시기예요. 성인이 된 여러분들은 대학에 입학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직업을 가질 수도 있어요. 이때 빠르게 직업을 갖는 친구도 나올 거고 아니면 대학교에 가서 어, 이 직업을 갖기 위한 정보 혹은 지식을 더 쌓고 기술도 익힐 수 있어요. 이렇게 이십 대 때 할 목표와 할 일 적어보세요. 또 삼십 대 때는 아마 정말 대학을 갖는 친구들도 직업을 갖고 일을 해나갈 때예요. 이때 할 일과 목표를 또 적어보세요. 사십 대 때는 내가 직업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아까 선생님이 예를 들었죠. 변호사라는 직업이 삼십 대 때 되었다면은 그때 내가 어떤 변호사가 될지 나의 가치를 한번 살펴보기 좋은 게 사십 대, 오십 대예요. 내가 어떤 가치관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목표를 적어보고 또 그것들을 점검해 본다면은 내 꿈을 더 잘 이룰 수 있겠죠.
여러분의 꿈은 무엇인가요? 이 목표와 할 일을 적어보면서 내 꿈을 한번 한 줄로 표현해 보세요. 선생님은 아까 변호사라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적을 수 있어요. 사람들의 인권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변호사가 되는 것. 바로 가치관과 직업을 함께 표현하면 좋아요. 우리 단순히 의사가 될 거예요. 혹은 저는 건축가가 될 거예요. 아니면은 선생님, 문어쌤과 같은 선생님이 될 거예요. 와 같은 직업만 말하지 말고 왜 그런 직업을 갖고 싶은지, 나의 생각은 무엇인지, 나의 목표를 드러내는 나의 생각을 나타내는 가치관을 함께 적어주세요. 네, 이렇게 한번 적어본다면은 내 꿈을 차근차근 잘 이룰 수 있겠죠? 선생님, 이번 시간 독서 시간 아닌가요? 왜 계속 꿈 얘기하나요? 맞아요. <laughs> 이번 시간은 여러분이 관심 있는 일과 미래에 되고 싶은 어, 내 꿈과 관련된 독서를 해볼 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안다면은 그것과 관련 있는 책을 이제 살펴볼 거예요. 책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는다면 나의 진로에 큰 도움이 되겠죠. 여기 있는 네 명의 친구들의 사례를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관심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이 쓴 책을 살펴보는 거예요. 내 꿈은 기계공학자야. 기계공학자가 쓴 책을 먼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 아, 이미 내가 관심 있는 곳에서 일하는 사람이 쓴 책이구나. 두 번째는 꿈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에요, 과정. 기계공학자가 되는 방법이 나온 책을 찾아볼래. 오, 이것도 괜찮겠다. 세 번째는 관심 분야의 지식을 다룬 책을 찾아보는 거예요. 나는 여러 기술과 환경에 관심이 많아. 환경오염을 해결하는 기술이 나온 책을 찾아서 읽어볼 거야. 오, 네 번째는 관심 분야의 훌륭한 인물, 위인이겠죠? 다룬 책을 찾아볼 거예요. 훌륭한 기계공학자에는 누가 있는지 찾아보고 그분들의 삶을 다룬 책을 읽어볼래. 야, 이거 재밌네요. 지금 보니까 똑같은 관심을 가졌어요. 기계공학자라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읽고 싶은 책은 달라요. 왜냐하면은 여기 일하는 관심 분야는 같은데 그 일하는 사람이 쓴 책을 읽어보겠다는 친구가 있고 그 사람이 되기 위해서 방법을 설명하는 책을 읽어보겠다. 아니다, 내 관심 분야에 대한 지식 정보를 알려주면 좋겠어. 혹은 마지막 관심 분야에 나오는 훌륭한 인물에 대한 책. 이런 식으로 읽고 싶은 책이 다를 수 있어요. 옆에 한번 읽어볼게요. 각자 읽고 싶은 책을 읽거나 관심 있는 주제가 비슷한 친구들끼리 모둠을 만들어 독서 활동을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학급 전체가 비슷한 주제의 책을 정해 독서 활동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 꿈과 관련된 책을 지금 살펴보고 있잖아요. 비슷한 꿈을 가진 친구를 여러분이 알고 있다면 그 친구와 함께 같이 책을 빌려서 읽는 거 어떨까요? 그리고 나서 서로 얘기한다면은 정보를 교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스스로 혼자 읽어도 좋고 혹시 나의 꿈과 비슷한 친구, 혹시 나의 가치관과 비슷한 친구가 있다면은 책을 각자 읽고 함께 얘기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책을 다양하게 찾을 수 있을 텐데 책을 찾아보는 또 다른 구체적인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책 예를 들어서 기계공학자 여기 있는 네 명의 친구들이 관심 있어요. 근데 어떻게 이 책들 찾아볼 거야? 요새, 요새는 스마트 시대잖아요. 그래서 도서 검색 누리집, 혹시 도서관에 가면은 도서 검색하는 사이트 켜져 있는 컴퓨터 본 적 있나요? 네. 혹은 요즘에 학교 홈페이지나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도서 검색이 가능해요. 그 누리집에 들어가서 꿈과 관련된 여러분 낱말을 입력하면은 다양한 책들이 나올 거예요. 그 책들의 제목을 한번 훑어보고 아, 이 책이다 싶은 것을 찾아가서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도서관이나 혹은 사이트에 도서 정보를 소개하는 경우가 있어요. 거기에 나오는 광고나 책자, 누리집을 살펴보면 아, 꿈과 관련된 정보를 더 얻을 수도 있어요. 또 도서관과 아무래도 서점을 자주 들리면은 책에 대해서 수많은 정보를 미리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아, 내가 알고 있는 정보와 내 꿈과 관련이 있으면은 그걸 선택해서 한번 읽어보면 좋겠네. 자, 마지막으로 요즘에 전자책이 있는 거 아나요? 공공도서관에 가다 보면 전자도서관이 따로 있어요. 직접 가냐고요? 아니요. 직접 가도 확인할 수 있지만 인터넷을 통해서 전자도서관이라고 검색해 보세요. 거기 검색을 통해서 내가 컴퓨터나 스마트폰 혹은 이북을 통해서 읽을 수 있는 전자책을 대출할 수도 있어요. 어, 놀랍다고요? 여러분 직접 한번 전자책을 대출해서 한번 읽어보길 바래요. 이렇게 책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마지막에 수많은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책을 살펴보고 책을 골라야겠죠. 딱 이 책이야 하는 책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 책을 고르는 여러 기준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책을 마지막에 최종 선택하나요? 여기 나오네요. 책 분량이 너무 많으면 다 읽기 힘들어. 책 분량이 내가 읽기 알맞은지 따져볼 거야. 여러분, 도서관에 갔는데 책 제목은 나랑 잘 맞아. 기계공학자에 대한 책이에요. 근데 갑자기 책을 봤더니 내 한 뼘보다 더 두꺼운 책이야. 그리고 글씨는 엄청 작아요. 이거는 뭔가 내 수준에 맞지 않아. 빌리면 읽겠어요? 안 읽겠어요? 안 읽죠. 여러분 책 빌렸다가 혹시 그대로 반납해 본 적 있어요? 잘 안 읽고 덜 읽고. <laughs> 네, 선생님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책을 잘 골라야 돼요. 두 번째, 아까도 설명했는데 너무 어려우면 안 돼요. 책 내용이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정도여야 돼요. 그것을 따져봐야 돼요. 또 다른 거 뭐 있을까요?
내가 골랐는 책이 내가 정말 알고 싶어하는 관심 있는 분야의 책이 맞는지, 혹은 너무 어려운 것도 문제인데 너무 쉬우면 어때요? 우리가 육 학년이나 됐는데 일 학년 수준의 책을 읽으면 너무 쉽거나 혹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알고 있는 일 학년 수준의 너무 쉬운 책은 우리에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수준도 잘 맞아야겠죠. 이렇게 기준에 따라 책을 정하고 그 까닭을 정리해 봤어요. 선생님은 어릴 때 이 책을 읽은 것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이 책을 읽고 선생님은 바로 직업 선생님이 되었답니다. 선생님이 읽은 책은 바로 페스탈로치라는 책이에요. 혹시 이 책을 읽어본 친구 있나요? 혹은 이 사람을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페스탈로치는 누구냐면은 스위스에 있는 선생님이에요. 스위스란 나라에서 사랑으로 아이들을 가르쳤던 선생님이에요. 이 페스탈로치는 사회 불평등을 없애는 가장 기본 교육이 바로 교육이라고 했어요. 가르쳐서 우리 불평등한 사회를 없애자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 교육에 헌신한 이 페스탈로치 이야기를 읽으면서 선생님은 이 책에 드러난 페스탈로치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선생님을 했는지 가치관을 확인해 보고 싶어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 네, 그렇다면 이제 내가 정한 책에서 알고 싶은 내용을 한번 떠올려 봐야겠죠. 여러분, 책을 정했으면은 내가 책에서 무엇을 알, 알면 좋을까? 미리 읽기 전에 정해서 아, 이것을 알아볼 거야 하면서 읽어본다면은 나중에 책 읽고 나서 남는 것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은 바로 이 페스탈로치 책을 통해서 교육자로서 페스탈로치는 어떤 모습으로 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구체적이고 다양한 방법을 좀 알고 싶어요. 선생님도 이분을 본받아서 사회에 도움이 되고 싶거든요. 근데 그 다양한 방법을 알고 싶고, 또 페스탈로치가 학생들을 교육할 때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선생님도 알고 싶어요. 그래야지 선생님도 선생님의 가치관이랑 비슷한지 혹은 선생님은 부족한 점이 없는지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내 꿈과 관련된 책을 살펴보고 고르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자신의 꿈과 관련된 책들은 문학 작품에도 있고 과학 잡지에도 있고 위인전에도 있어요. 선생님처럼 위인전에도 고를 수 있지만 문학 작품이나 과학 잡지에도 있으니까 다양한 분류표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여러 가지 종류 책 가운데 가장 도움이 되는 책을 정해서 읽어야겠죠? 당연히 수많은 책들을 다 읽을 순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가장 알맞은 책을 찾아서 읽는 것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나서는 여러 친구들과 같이 의견을 나누면 좋겠죠? 책을 읽을 때 책을 읽는 목적을 살펴야 돼요. 여기 나온 책은 재밌는 올림픽 백과사전이에요. 이 한 권의 책을 읽는데 여기 있는 친구들, 네 명의 친구들의 목적이 달라요. 한번 볼게요. 나는 국제올림픽위원회와 같은 국제기구에 들어가서 일하고 싶어. 이 책을 읽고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자세히 알고 싶어. 아, 국제올림픽위원회 일과 관련해서 알고 싶구나. 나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체조 선수가 되고 싶어. 이 책에서 올림픽에 출전한 체조 선수들이 꿈을 향해 도전한 이야기를 읽고 배우고 싶어. 이 친구는 체조 선수에 관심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는 국제경기 심판으로 일하고 싶어. 심판으로 활동하려면 경기 규칙을 잘 알아야 해. 이 책을 읽고 올림픽 종목별 경기 규칙을 알아보고 싶어. 아, 이 친구는 올림픽에서도 심판이 되고 싶네요. 그래서 경기 규칙을 알아보고 싶대요. 나는 올림픽이 세계 평화에 어떻게 기여했는지 알고 싶어. 올림픽 역사를 자세히 살펴가며 이 책을 읽고 싶어. 아, 이 친구는 다른 어떤 것보다 스포츠보다 올림픽 전체에 대한 관심이 높네요. 세계 평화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살펴보겠대요. 이렇게 하나의 똑같은 책을 읽어도 책을 읽는 목적이 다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서로 하나의 책을 읽고 나서 이야기를 나눈다면 또 다양한 정보를 주고받을 수도 있겠네요. 자신이 정한 책을 읽는 목적을 확인해 볼 거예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색깔이 다 다른 다양한 책들을 선택했어요. 왜 다양한 책을, 다 다른 책을 선택했을까? 당연히 자기가 정한 책이 다른 이유는 목적이 어떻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모두 다 다르다. 무엇이 다르다? 관심 있는 것이 다르고, 그리고 글을 읽는, 책을 읽는 목적이 다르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다양한 책을 통해서 각자 관심 있는 나의 꿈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답니다. 이해되죠? 여기 책 박사님을 한번 설명을 보도록 할게요. 자신이 하고 싶은 일과 관련해 책을 읽을 때는 다음 내용을 참고할 수 있어요. 책에 자신이 관심 있는 내용을 담고 있는지 살펴봐야 되고, 책에 나온 인물의 삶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살펴보면 좋아요. 그리고 책 내용이 자신의 꿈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생각해보면 좋겠네요. 아, 이 세 가지를 한번 책을 읽을 때 살펴보면 좋겠어요. 결국 내가 정한 이 책을 읽는 목적은 이 세 가지랑 관련이 있어요. 내 꿈, 나의 가치를 떠올리고 그것을 소개하면서 목적을 쓸 수 있어요.
내 꿈은 변호사야. 그리고 이런 변호사가 되어서 사람들을 위해서 인권을 존중하고 또 소외받는 억울한 사람들이 없는지 그러한 사람들을 챙겨서 모든 사람들의 인권을 존중하기 위해서 변호사가 되고 싶어. 그래서 나의 꿈과 관련된 이 책을 읽는 거야 하면서 꿈과 가치를 소개하면 좋아요. 두 번째는 나의 선택 기준과 까닭 설명하면 좋죠. 나는 나의 읽기 수준에 어울리는 어떤 책을 선택했어. 그리고 나는 너무 길거나 너무 짧지 않은 적당한 내가 읽을 수 있는 분량의 책을 선택했어. 그리고 이 책으로 정한 까닭은 아까 설명했듯이 내가 내 꿈과 관련 있는 책이기 때문이야 하면서 이 까닭을 설명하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책에서 알고 싶은 내용을 소개하면은 이 책을 읽는 목적이 되겠네요. 위에 이 세 가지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 읽는다고 하면은 내가 이 책을 읽는 목적을 잘 설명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 읽기 전 활동 오늘 해보았는데요. 오늘은 읽을 책을 정하고 책을 읽는 목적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바로 책 읽기 전 활동이죠. 그러면은 이 읽기 전 활동은 두 가지로 진행했는데요. 첫 번째는 읽을 책 정하기를 했고요. 두 번째는 책을 읽는 목적을 확인해 보았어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읽을 책을 정했나요? 바로 여러분의 꿈과 관련된 책을 한 권 정해주세요. 정했다고요? 그럼 한번 읽어준다면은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음 열 번째 시간은 여러분이 읽은 책을 가지고 읽은 후, 읽기 후 활동을 해볼 거예요. 언제? 바로 열 번째 단원에서 말이죠. 오늘 공부한 내용 여러분 기억에 남나요? 한쪽에 정리해 보았어요. 오늘은 읽을 책 정하기를 해보았는데요. 읽을 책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과 그 까닭을 떠올리면 돼요. 그리고 나의 가치관을 담은 내 꿈을 생각하며 관련 있는 책을 선택하면 되겠죠. 하고 싶은 일, 그리고 가치관, 내 꿈과 관련된 책을 오늘 선택해 보았어요. 그리고 책을 선택할 때는 나만의 기준이 있어요. 관심 있고 수준에 맞는 책이어야지 꼭 끝까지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한 오늘 책을 읽는 목적을 확인해 보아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읽으면서 아, 나는 이것 때문에 책을 읽고 있어 하면서 읽고 난 뒤에도 내가 책을 통해서 남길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내가 책을 읽는 목적은 똑같은 책을 읽어도 읽는 목적이 달라질 수 있어요. 아까 올림픽 책 읽으면서도 다양한 목적으로 읽는 친구들 봤죠? 그리고 책을 통해 알고 싶은 내용을 미리 생각해 보면 좋아요. 내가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내용을 얻으면 좋겠어. 어떤 정보를 얻으면 좋겠어 하면서 미리 기록하고, 그리고 그 책이 있는지 미리 살짝 확인한 다음에 아, 있구나 확인이 되면은 이제 자세히 읽어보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책을 읽어보면 되겠죠. 이렇게 책을 읽으며 여러분들의 내용을 확인하고 질문도 해보면은 이해가 된답니다. 여러분, 이제 꿈과 관련된 책 한 권 준비했나요? 그러면은 이번 시간 수업을 마치고 이 책에 한번 빠져서 책을 읽고 와보세요. 그리고 다음 열 번째 마지막 수업에서 또 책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국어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